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작지만 수출을 많이 하고 피비알이 낮은 주식입니다. 거기다가 십삼 년 연속으로 배당을 주는 주식인데요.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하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오 년 동안 일 점 오 배 정도 상승했습니다. 오 년 연속 영업이익을 잘 기록하고 있는데요. 영업이익률은 삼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사이로 안정적이며 보통 수준입니다. 다만 이천이십 년에 단기 순손실 일억 정도를 기록했는데요. 크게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닙니다. 매출액은 상승 추세이고 이천이십삼 년은 최대 실적을 달성했지요. 분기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모든 분기의 영업이익도 잘 기록했지요. 다만 전년 동기 대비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감소했습니다. 만약 최근 주가가 하락했다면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실적 때문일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오 년 평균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럼 미래 성장성이 낮은 걸까요? 그래도 십 퍼센트에 가까운 알오이입니다. 나쁜 수준은 아니지요. 그리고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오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오십 퍼센트 전후로 움직였습니다. 유보율은 삼 년 동안 이천이백 퍼센트에서 이천오백 퍼센트로 조금 상승했지요. 낮은 부채 비율에 높아진 유보율은 좋은 재무 안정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디케이락입니다. 최근에 오십이 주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시가총액도 낮고 거래량도 낮은 주식입니다. 그런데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인데요. 참고로 이 주식은 시청자의 분석 요청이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매수 단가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비중도 함께 예수금 규모도 알려주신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재무 안정성도 있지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에 실적이 하락했습니다. 시청자분은 아마 만원 초반이기 때문에 작년 하반기에 투자를 하신 것 같습니다. 디케이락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기업 개요에서 좋게 봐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숫자가 나올 때입니다. 디케이락 제품 매출의 칠십칠 퍼센트가 수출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알오이가 완전히 낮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기계 업종에 속해 있지만 미래 성장성이 높을 수도 있습니다. 주요 주주는 삼십사 퍼센트 보유 중이고 유통주식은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주력 매출은 회사 이름과 같습니다. 락앤락도 제품 이름과 같은데요. 디케이락 역시 비슷합니다. 사진은 디케이락 제품들입니다. 수출 비중이 높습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아지는 요인이 되지요. 특히 기계업종은 기술력이 있어야 수출이 가능합니다. 수출 비중이 높다는 것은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연구개발 비용도 삼 년 동안 상승 추세입니다. 수출 비중에 이어 긍정적인 부분이 또 있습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아지는 요인이 되는데요. 다만 연구개발 투자 비중은 매출액 대비해서 볼 때 조금 낮은 수준입니다. 그래도 연구개발에 꾸준히 투자하고 있다는 점은 좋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디케이락을 보겠습니다. 디케이락은 업종 평균보다 낮은 피이알을 기록 중입니다. 지금까지 나쁘지 않습니다. 오 년 기준으로 보아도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피이알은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피비알은 어떨까요? 오 년 중 피비알이 일 배 이상인 적은 이천이십 년뿐입니다. 나머지는 피비알이 저평가 구간이었는데요. 참고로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피비알은 영 점 육사 배로 제일 낮습니다. 오 년 기준으로 보아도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피이알과 피비알은 저평가 구간입니다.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재무제표는 좋은 주식인데 배당 성향은 낮은 주식입니다. 배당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이천이십 년처럼 적자를 기록했던 기간에도 배당을 지급했습니다. 배당 연속성은 확실하게 있어 보입니다. 십삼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는 중이죠. 배당금도 조금씩 상승하고 있지요. 작년 디케이락에 투자했던 구독자분은 왜 투자를 했을까 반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과 칠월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이익이 이천오백 퍼센트 급증해도 저평가라고 합니다. 구조적인 성장의 시작이라고 하네요. 디케이락 주가가 신바람이 난다고 합니다. 경기 회복할 때 수주 확대가 기대된다고 합니다. 역시 이것도 꿈입니다. 주가가 저평가 상태이고 클릭 이 종목 주가 신바람 같은 제목은 개인 투자자가 피해야 하는 뉴스 문구입니다. 고점의 물량을 넘기겠다는 뜻이니까요. 주가 신바람은 팔고 넘기면 증권사는 신바람이 날 것 같습니다. 디케이락 분석을 요청하셨던 구독자의 매수 단가는 만 이백십오 원입니다. 아까 뉴스 나온 시점의 주가와 비슷합니다. 역시 증권사에서 좋다고 하면 그때가 고점입니다. 여러분도 쉽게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십만 원 간다고 했을 때가 마지막 물량 넘기는 시간이었죠. 이 차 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약바이오 주가 역시 마찬가지였지요. 증권사에서 좋다고 할 때가 제일 위험합니다.
디케이락의 종목 뉴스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 김해시 미래인재장학재단에 일억을 기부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김해 상공회의소 회장으로 선출됩니다. 이게 연결되는 듯한 느낌이 나는 것은 저만 그런 걸까요? 김해시 상공회의소 회장이 된 것은 좋은 부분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에서 제품이 승인되며 반도체 기업의 납품 확대도 기대해 볼 수 있지요. 독와일러 아시아와 전략적 파트너십도 맺습니다. 좋은 뉴스가 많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디케이락은 이천십구 년 대비 매출의 일 점 오 배가 상승했습니다. 좋은 재무제표도 있고 좋은 재무 안정성도 있지요. 기계 부품 업종이지만 수출 비중이 높은 주식이지요. 미래 성장성이 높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케이락은 이천십팔 년 저점이 육천오백 원이고 이천십구 년 저점이 칠천오백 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말 주가는 팔천오백 원을 기록하는 중입니다. 황금거북이는 디케이락 주가가 저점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평가 구간에 거의 진입했다고 보는데요. 팔천 원 아래가 저평가 구간으로 생각 중이죠. 황금거북이의 시청자분의 현재 평균 매수 단가는 만 이백 원입니다. 팔천 원 전후로 추가 매수를 해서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춘 다음에 만 원 부근에서 매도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만 원은 저평가 영역을 벗어나는 시점이기 때문이죠. 황금거북이의 디케이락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매출은 상승 추세입니다만 이천이십 년에 일억 단기 순손실을 기록합니다. 재무 안정성은 좋으며 주가가 저점 구간입니다. 배당은 십삼 년 연속 지급하며 조금씩 상승 중이죠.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잘 맞습니다. 미래 성장성 부분에서는 수출 비중이 높은 편이지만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황금거북이는 디케이락 주식에 대해 별점 팔 점을 제시합니다. 투자 의견은 소액 매수입니다. 별점이 팔 점인데 왜 소액 매수일까요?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작은 주식이라서 그렇습니다. 좋은 주식이지만 규모가 작아서 아쉬운 주식입니다. 저평가 구간에 소액 투자는 가능한 주식이지요. 건전한 배당 주식 투자 문화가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지요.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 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